녹차코피의 성경읽기 장세기 41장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줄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. 그들에게 그의 꿈에 대해서 말하였으나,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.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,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. 바로께서 종들에게 놓아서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이 집에 가두셨을 때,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뜨시는 꿈이라, 그곳에 친위대장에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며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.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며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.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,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, 들은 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이 푼다 하더라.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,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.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, 내가 꿈에 날강가에 서서 보니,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암소가 날강가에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, 그 뒤에 또 약하고 심히 흉하고 파리한 일곱암소가 올라오니, 그같이 흉한 것들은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. 그 파리하고 흉한소가 처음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며, 먹었으나 먹은 듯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하더라. 내가 곧 깨웠다가 다시 꿈에 보니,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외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을 삼키더라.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불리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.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오 일곱 초은 이삭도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. 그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선은 칠년이오. 동풍에 말라 속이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실 일을 바로에게 보신 다음이 이것이라. 온 애굽당에 일년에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당에 있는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, 후에는 그든 후에 든그 흉년이 너무 심하므로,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. 바로께서 꿈을 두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. 하나님이 속행하시리니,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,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하사. 나라 안에 감독관을 두어 그 일곱 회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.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이 이말 일곱 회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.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. 내 백성이 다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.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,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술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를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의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. 애굽 온 땅에서 내 허락 없이는 수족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. 하고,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나빠네아라 하고 또 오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나슬크에게 주어 아내삼게 하니라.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. 요셉이 애굽왕 바로 앞에 설때 삼십세라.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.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칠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, 각 성읍 주위의 밭에 곡물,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둠에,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, 그 수가 한이 없습니다라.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, 곧오온이 제사장 보디베르의 딸 아스나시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무나세라 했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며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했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며 애굽 땅의 일곱 배의 풍년이 그치고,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배 흉년이 들기 시작함에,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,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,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러지어 양식을 구하는지라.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이기 이르되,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에게 이른 대로 하라. 아니라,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어. 애굽 백성에게 팔세, 애굽 땅에 근시 근심이 심하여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돌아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. 아멘.